템 선택은 좀 안 좋은 것 같아. 아리는 좀 거리가 긴 챔프인데 굳이 저렇게?
저거 가는 거 맞아, 근데 탈론 상대. 안 가면 진짜 바로 죽어.
아니 나는 안 당해줄 것 같아. 어 뭐야?
팔목 보호대. 팔목 보호대? 근데 AP 챔프도 다 팔목 보호대 가지 않아? 탈론 뭐 상대 못했다.
중이야.
병행이지 솔직히.
내가 투자한 시간에 비하면 나
66초네. 사일러스 탈론백.
쟤는 우리가 쓰는 챔프를 제 민주이 피어를 안 해줘.
그러도 못해 나는 근데.
저 형아 딱 피지컬 챔프 잘하잖아.
아, 됐다. 아, 나 콤보 실수했어.
이렐리아 같은 거 잘할 것 같아. 시즌 6 브론즈, 시즌 10 브론즈.
아 이거 내가 못했다. 그냥 평탄대 더 치면 됐었는데 나 이미 죽은 줄.
뭐야, 상대 피들 빡세네.
아니 키가 17였는데 왜 평탄대를 더 안 친 거야?
상대 서포 14,894시간은 뭐야? 최저임금으로 2시 149일 꿀을 연애. 497만 연애할 수 있는 횟수가
아 이거 근데 진짜 대충 하다 지겠는데?
그니까. 나 bottom 버린다?
오,
난 마스터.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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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아니 왜
다이아의 수장이야.
시즌 3인가 3인가 8일이었다.
아니 수제 아니 아니 이거 아니 그냥 타보면 잡았잖아. 아 이 새끼 뭐야? 핑을 못 봤나? 아쉽네.
에메랄드 5,800시간 했네.
페이커보다 많이 했어.
근데 왜 팀? 아, 진짜?
어.
와,
와, 그만해, 페이커.
나 왜 이렇게 못,
나 왜 이렇게 손을 꼬여? QW 했잖아.
와, 그만해, 페이커.
나 왜 이렇게 못.
아, 나 왜 이렇게 손을 꼬여? QW 했잖아.
솔랭에서 178한 페이커가 보이는데? 짜고 치는 거 아니야? 팀보대.
나이스.
아, 바로 그냥 상태
아야. 아, 근데 나 진짜 대충 하면 안 되겠는데? 아, 준석이 해주겠다.
탈론 100.
아니, 요즘 시대에 베인이 철갑공을 안 간다고? 탈론이 있는데?
어, 미친 새끼. 제드 1tier라.
미드다리? 아니, 미드다리는 아니지 않아, 근데?
맞아. 근데 제드가 좀 더 많이 라인전도 세 보여.
라인전 세잖아.
진짜 솔직히 Q 기력 한 100으로 해야 돼.
이게 라인전 one tool이지 얘.
Q, Q. Q 사거리가 100이면 아무것도 못하지 않아.
왜 정복 탈론 가야겠다, 이거.
아칼리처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약간 기력 너프를 해야 돼. Q 기력.
왜 안 하는 거야? 왜 안 도와줘?
아, 상대 팀이다.
이게 뭐야? 이건 방금 거 억울했다.
으아야!
아,
건가?
죽었어. 원래
도란의
아, 어.
3초까지 2초 못 어, 그래.
도란의 건가? 뭐가? 아니, 도란의 거 이래서 먹었다고?
아니, 왜가?
어.
4명 이상.
서버스 몰라, 나 그냥 이즈다리야, 설마? 이즈다리 같았는데.
미달뒤.
나 예민하게.
와!
다리면 못 이겨.
리신, 아니 리신 좀 너무한,
다리 나 울어줄게.
리신 좀 너무해 저 친구. 그런 건데.
이렇게 이제 솔켓 땄어. 너무 행복하네.
아, 이런
동석이 형, 나 평생을 이제 솔켓 땄어.
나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있어 해줄게. 오케이, 살았다. 어, 잘했어, 잘했어.
나 평타 만들어놓고 풀 쌍캐 평타다.
와, 나 죽을. 이 bottom이 살짝, 아, 살짝 많이 마음에 안 들어.
어우.
top 게임에서 우리가 이득 본 게 없잖아.
그니까. 어, 야수, 그거구나.
아, 나 아, 아, 야. 아, 느려. 아니 이지야, 야 이건 아니지. 왜 거기 가서 먹어? 이즈 베인은 우리가 좀 잘 잡는 조합이거든. 그냥
베인은 상관이 없어. 한테 벽 생각하고 넘어야 되는데.
잘 잡으려나?
뭐야, 이제 벽 스노우볼이 엄청 굴러가는데.
진짜 탈론 같아. 탈론, 그래, 그래.
아, 베인.
아니, 아니!
베인 저걸 내가
와.
우리 느리잖아.
이걸 밀라고? 아.
아, 뭐야.
이거 돼.
어,
이거 돼. 가자. 이거 돼.
미안.
야, 이거
뭐야, 잠깐만. 니 그러면 안 돼. 어, 나 살아. 난 무조건 살아. 난 무조건 살아.
조심해.
볼 수가 없어.
왜 치열해?
아, 근데 이거 그냥 헤카림이 던지긴 했어. 말도 안 돼.
아, 나 이코 독사 갔었는데.
아, 나 지금 무거운 거 못 들어가.
존나 못해. 아, 근데 럭스가 이상하게.
아.
아, 나이.
이마 권총 원래 저거야?
오야, 이씨. 가자!
We'd go to bed in my arms, you're safe and sound without a threat.
다 이겼어.
Can't wait to see what happens next. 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 a little bit low? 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
야, 이거 내, 아, 뭐야.
We're still a little bit young, but I'm all in.
아.
We're still a little bit dumb, but I'm all in.
오야. 근데.
We're still a little bit young, but I'm all in. We're still a little bit dumb, but I'm all in.
오야, 이 깜짝이야, 이. 오! 뭐야? 오!
Your lips, they tasted like cigarettes.
오야. 에이라이.
Staring at the moon, we'd go to bed in my arms. You're safe and sound without a threat, and I can't wait to see what happens next. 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 a little bit low?
뭐야?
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 a little bit low? We're still a little bit young, but I'm all in. We're still a little bit dumb, but I'm all in. We're still a little bit young, but I'm all in. We're still a little bit.